아, 오늘은 그냥 바쁜 날. 아, 재밌어. 빨리 친구들한테 놀러 가야지. 랄랄랄랄라. 오, 아긴. 랄라랄랄라라. 랄라랄라라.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. 업그레이드 하러 가야지. 랄랄라랄라랄라랄라. 으흐흐, 내가 티엔티를 설치한 건 모르겠지. 이 집을 십 년, 십 년이 꽤 넘겼다는데. <laughs> 이 집을 터뜨리는 게 재밌군. <laughs> 돼지 한 마리가 지켜보고 있군. 돼지 한 마리는 이제 티엔티 때문에 죽을 셈이다. <laughs> 자, 이 정도면 터뜨리면 되겠지? 자,
아니요! 아직 안 됐습니다.
부시. 야, 네가 말하면 어떡해.
왜냐면 지금 사람이 오니까 그걸 다 볼 거 같습니까? 그럼 다 보면 어차피 이 집을 팔아버릴 거 생각을 안 할 것입니까? 그러니까 제가 더 좋은 방법을 생각했습니다.
<laughs> 그래야지.
그럼 바로
내가 바로 티엔티 회장인데 말이지. 내가 바로 티엔티 회장 엔더.
되었습니다.
<laughs> 이제 터트릴 준비를 하세.
네, 랄랄랄랄라.
자,
어?
이제 부싯돌과 부시를 준비하게. 다 파괴해버리게. Redstone 그만하고.
네.
자, 이제 파괴해버려라!
네.
<laughs> 아, 안 돼! <laughs> 터트린 거 상상도 못하겠지. <laughs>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.
이것도 터뜨려버리겠습니다.
그래, 터트린 거 마저 보지.
근데 이건 마지막으로 타고 가야 됩니다.
응?
이게 제일 재밌단 말이에요.
그래, 그럼 한번 타볼게.
잠깐만요.
Minecart 일단 준비해.
이거 엄청 이상한 길이 있어요.
<laughs>
이거 누가 만든지 모르겠지만.
내 친구가 만들었다네.
응, 그 친구는 아주 못생겼나 보네요.
난 이만 가지. 가자.
여기 있습니다. 처음부터 여기군요. 닭이.
나나나나나나나. 아, 이거 진짜 업그레이드하고 왔네. 이거 좀만 크게 했어. 엄청 크게. 그냥. 어? 집 어디 갔지? 아, 짜증났어. 아, 짜증나. 내 집 이거 십 년, 이십 년 동안 지은 건데. 아,
랄랄랄랄라.
아, 이게 뭐야.
돼지가 터뜨렸다.
누구야, 이거? 누가 집을 박살냈어? 누가 집을 박살낸 거야, 우리 집을. 누가 집을 박살냈냐고! 짜증나!
아! 짜증나서 죽겠어! 예!
<laughs> 올라온다.
질질 사신이 되어 돌아오는데. 야, 이제 나 그린으로 해줘. 그린. 너 그린으로. 야! 야! 이런 나쁜.
다 바꿔버리지.
나, 이, 나 이제 서브 해줘. 어? 어? 어?
서버?
어, 네가 서브라고.
아, 잠깐 연습 좀 해줘.
잠깐 해줘. 어, 연산자 어떻게 해?
응.
연산자 어떻게 하냐고!
네가 알아서 해.
야,
물고 빨려.
야, 빨리 해줘.
연습 좀 해줘.
연, 아니, 네가 연산자 어떻게 하냐고, 그러니까.
이렇게.
그래. 연산자 했어. 빨리 너도, 너도 빨리 서브해.
잠깐만.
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. 너 어디 있냐? 어, 저기 있구나. 네가 연산자 알겠지?
응?
내려와, 빨리.
열려.
<laughs> 야, 돼지가 부시더라고 부시에 맞아 죽었다. 됐어?
아니?
아직 도망치지 마. 에이, 이 녀석이 감히 내 집을 망쳐!
나 집 만들어야. 난 아니야.
감히 내 집을 망치다니.
아!
이 녀석 일로 안 와! 이 녀석이 감히 내 집을 부셔! 그래, 네 집도 다 부셔주마! 네 집도 다 부셔주지. 이 녀석이 감히 나를 죽이단 말이냐.
첫째 도망가자.
<laughs>
내려봐라.
까기써라.
싫은데?
넌 이미 틀린 목숨이야. 어디 갔대?
<laughs>
<laughs> 어, 얘 저기 있다!
나 좀 뽀뽀라.
니나 잡아라. 저기 있다.
와봐라.
이런! <laughs> 이런 나쁜.
더 들어버려!
안 돼! 야야.
일단 쓰레기들은 다 갖다 버렸다. 응.
이게 뭐야, 이게? 이게 뭐야? 일단 도망치지.
헐게, 헐게, 헐게.
근데 제발 죽이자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합격! 합격!
아, 이, 이 녀석이 감히. 다시, 다시. 이 녀석은 내가 꼭 복수한다! 이런, <laughs> 이런, 이 녀석! 이, 하, 진짜.
착하게 살아라!
네가 내 집을 부셨잖아.
내가 부수지 않았다! 우리 슬렌더맨이 없어졌다!
난 슬렌더맨이 아니야.
찔찔이지! 내 칼 없잖아!
제발 한 번, 한 번만, 한 번만.
내 칼이 없잖아! 나는 엄청난 찔찔이가 있다!
일로 와! 넌, 너는 이제 통과 못해!
뛰자!
아, 안 돼!
간다!
아! 아! 그리고 또 엄청난 이유로 돌아온다. 하지마. 이제, 이제는 복수를 시작하겠다. 야, 모른 척해, 나 모른 척. 알겠지? 응. 이 녀석이 감히 나를 때려?
잠깐만.
감히 나, 나를 때리다니.
오늘 티엔티 포탈을 내볼까? 아!
이 녀석! 이 보스라, 야! 야! <laughs> 아! 그리고 또 엄청난 복수로 돌아온다. 하지마, 한 번만. 약속했다. 엄청난 복수의 기운으로 돌아온 질질이.
찔찔이.
깨어나는 복수의 기운. 아직 눈치 못 챘어, 알지? 나는 이제 천재다. 너 같은 건 한 방에 부실 수 있어. 야, 멈춰, 멈춰. 멈추라고.
티엔티 발사!
이 녀석! 받아라! 아!
도망가자!
자기가 맞았다.
도망가자!
아, 제발.
그럼 한, 그럼 저 마지막 소원 들어주세요.
뭔데?
이걸로요?
이런.
이렇게요?
야! 또 엄청난 복수의 기분으로 돌아온다.
마지막 소원인데 자기가 맞았어. 고기를 잡아먹지. 오늘은 무슨 고기를 먹을까?
이 녀석, 감히 나를 겁도 없이 덤볐겠단 말이다. 흠흠. 다시 한번 너에게 복수의 기운이 찾아온다. <laughs> 야, 녀석! <laughs> 이 녀석! 저놈 잡아라!
<laughs>
흠흠.
어, 개꿀잼. 아, 먼저 쳐야지.
<laughs> 이 녀석, 아, 한 번만, 한 번만.
너무 재밌다.
이 녀석이 감히 거기서! 야, 거기서라고! 안녕? <laughs>
이건 너무 재미없어. 터뜨려버릴래. 냐냐냐냐냐.
이 녀석 감히 내 티엔티를 사용해.
아쉬웠다.
감히 내 티엔티를 부시다니. 저 녀석.
집을 부숴야지.
하지마, 한 번만 제발.
아저씨, 저 여기 있어요.
은미라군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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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선물 있어요. 선물 팔사.
하지마, 한 번만.
오, 아저씨요!
이 녀석! 아이, 이 녀석 일로 와!
마지막이다! 나한테 뽀뽀하자!
넌 이제 못 나가! 짜짜! 아! 예헤, 이 녀석이.
목숨을 잃어버렸다!
야! 이제 내 차례야.
아,
빨리 쳐. 야, 놓쳤다고 쳐, 빨리. 야, 말 놓쳤어. 아, 놓쳤다. 헤헤헤.
아.
놓쳤군. 이제 너는 내가 복수의 기운이 떠오른다. 짱나서 일단 대잠 맞추고.
가자! 아, 씨.
어쨌든 이렇게 점프하면 돼요.
<laughs> 이런, 너도 점프 못하잖아. 이 아저씨가 너를 잡으러 간다.
아! 아!
흠, 돼지가 기차에 탔군.
이기면 아저씨.
음. 아, 마지막, 그 마지막, 마지막.
도망가자! 하자, 후자. 나자, 빠빠라.
음. 나는 안 갈 거야. 아, 으아. <laughs> 역시 너는 나에게 안 된단다. 야, 안 보이는 척 해야겠지.
아!
<laughs>
여보세요. 동생들이랑 다 어디 갔어요?
이기리지.